정전기 방지 패드에 손을 터치해주세요.
어, 뭐고?
와, 고급 누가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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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또
얼마요? 가득?
예, 가득이요.
지금 무조건 가득 넣어야 되지.
지에스엠 포인트 카드를 마그네틱 카드 리더기에
없는데?
없음, 없음.
긁어주세요. 금액을 확인해주세요. 할부 개월을 선택해주세요. 카드를 조회하고 있습니다. 연료캡을 열고 노란색 주유관으로 주유하세요.
십사만 원 다 들어가진 않겠지?
다 들어갈 수도 있지.
주유 중입니다.
지금 기름값 비싸잖아. 어, 올라가는데.
주유 중입니다.
뗏물 난다. 어? 이끼야. 이끼야. 이끼야, 일로. 이끼야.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주유관을 주유기에 걸어주시고 연료캡을 닫아주세요.
모가지가 들어갔나?
영수증을 확인하시고 카드를 회수해주세요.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해주세요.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 이 왜 안 올라가나?
올라오고 있잖아. 전자식이 아니라 갖고.
천천히 올라가요.
아.
근데 김밥 먹고 올라가야 안 되겠나 싶다.
안 통화 안 하겠나?
응.
통화, 통화 싶은데.
여기 있네, 약사탕, 개인탕.
아, 이거 개인탕이면 딴 사람들이랑 안 마주치는 거야?
안, 안 맞추고 우리끼리 그냥 대실 해가지고 가족탕 이제 안,
가족탕이네, 가족탕.
어.
야, 그거 한번 가보고 싶다.
안에, 안에 탕.
아씨, 한번 갑시다.
오늘 가지요, 가면.
오늘 갈까? 저도 예약해야 안 되나?
물어봐야지.
전화 한번 해보래.
동접 해볼래?
아, 네, 이야기해 주세요. 그래. 네네, 남자 네 명이요.
저 보이네, 가빠이. 저 위에. 보이죠?
없네. 어우. 핸들이 이리 무거워가 되나?
그리고 빠밤 바꾸면 돼. 너무 많이 붙이지 마라.
뒤에 뭐, 괜찮지?
너 됐어, 됐어. 그만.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왜?
등산 갈 때는 또 이 신어야지.
어? 이 에코프릴리 아이가?
그렇지.
아, 이거 피피로 만들었는 그거, 항균, 항균 항습 아이가, 이거.
그렇지.
그 등산 갈 때 신으면 이거 아주 좋다고, 이거.
음.
아.
일할 때, <laughs> 우리 운전할 때도 좋고, 어, 등산할 때도 좋고, 자전거 탈 때도 좋고, 바이크 탈 때도 좋고.
어.
그냥 까볼래?
보자, 화이트, 장목.
어, 이게 또 신제품이라.
야, 이야, 이 예뻐졌다, 일단.
네.
도톰하네.
음, 음.
어.
이게, 어, 아주 멋지게 됐다.
구성이 좋다. 이것도 불 들어오나?
우리 들어오겠지?
들어온다.
왜냐하면 구리가 들어있으니까.
아, 잠깐만.
아, 구리가, 이 구리, 들으면, 야가 고장났는가, 이거?
어, 이게 고장 났는갑다. 웃지 마요. 웃지 마요. 우리 사기 치는 것 같잖아, 웃으니까. 들어온다, 들어온다. 고리 들어있다. 무조건 들어있다.
그럼 이걸 뺄까?
어, 빼자.
아.
어, 다시 넣자, 저거는. 음. 없던 일로 하자.
자, 오늘, 오늘 등산 쉽다 하면.
어. 에코프릴리 항균 양말.
어.
등산 가는데 이거 안 신으면 밥 먹는데 손가락 없는 거랑 비슷한 거 아닌가?
그래, 이거 무조건 신어야지.
음, 멋있다. 진짜 멋있다. 이게 패션 리더지. 야, 진짜 멋있다.
국내 최초 세 가지 항균 소재 탑재, 폴리프로필렌, 구리, 숯, 한 번 더 바이오 가공 처리.
아주 좋은 양말이네.
친환경.
평소에도 이거 신고 다니시잖아요?
이거 뭐 좋죠. 이거 근데 저도 맨날 신고 다닙니다. 요즘에는 이제 많이 사가지고 저도, 어, 이틀에 한 번 신던 거를 이제 많아지니까 이제 하루에 한 개씩 신는데, 어, 한두 켤레 있는 사람들은 이제 일주일에 한 개씩, 한 켤레씩 신으시는데,
그래 해도 된다.
요건 육천 원, 뒤에 오천 원짜리도 있어요.
오천 원짜리 네 개 하면 안 되나?
예, 그렇게 하셔도 되고. 예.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초 좋은 거.
자기 소원비 이런데 좀 괜찮은 거 하세요.
예.
예.
이거 얼만데요?
만 원.
네 분, 자, 뒤에 세, 세 분 앉으시고.
내려올 때는 그냥 오면 돼요.
내려올 때 차 보이면 그냥 가시면 돼요.
아,
아, 뭐, 사무실 출근하는 거다. 선수된 그건데.
아, 여기서부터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밥 먹자.
윤미가 아침부터 쌌단다. 이게 한 사람 몇 줄씩인데, 이거 두 줄이가.
두 줄.
두 줄이 왜 이렇게 두껍노?
이거 아무 못 올라간다. 이거 한 개 남았는데.
야, 이 김밥이, 야, 오뎅이 엄청나네.
응. 야, 배 이상한데.
괜찮겠나? 중간에 화장실 없을 낀데.
있어, 있어.
있다고?
중간에 들어가야지.
저리
자연으로 보내야지.
구백, 구백 미터밖에 안 되네.
아, 영 점, 영 점 구, 영 점 구.
에이.
한 발자국 일 미터 아이가? 구백 발, 구백 걸음만 가면 되는 거야, 이가?
그래, 시계를. 엄청 졸로 올라가는 거. 약싸움. 야, 저 내 새끼들 절로 간대.
야구도 하는 사람이 이래 못 올라오면.
야구랑 이거랑 상관없어. 가만히 있잖아. 좀 쉴까?
어디 가요? 오 분도 안 됐다, 지금 올라온 지.
야, 너무 이렇게 고맙네.
야, 다리 잘린 거 같다. 칼 없나? 다리 좀 잘라내보자. 아, 죽겠다. 내 흉우다.
니 형들 버리고 혼자 올라갈 뭐야 너.
아이고, 뒤처진 사람 뒤처, 뒤처지는 대로 와야지. 가다가 기다리고 가다가 기다리고 그러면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그 휴식이지. 니 언제부터 산 이러고 잘 올라갔다고? 어, 저기 저기 형들 지금 죽을라 하는데 니.
나,
어?
그 뭐, 아무것도 안 이렇게 나오고, <laughs> 전부 다.
동지 지금 정신이 맑다.
센척 하네, 센척.
궁디 봐라.
봄색 봄사다, 봄색 봄사라.
노스페이스 입었다 이거.
그만 하나 또 우리 신식하고, 하나 또 알아, 이거 이제 퍼져 있다, 이거. 사백 미터 남았네. 어? 아, 이제 감봉.
말도 안 된다.
이렇게 저거라니까, 높이로 하는 거야, 높이로.
지금 이거 읽으려고 서 있는 거 맞죠? 쉬는 거 아니잖아, 맞지?
읽고, 읽고 있잖아.
어? <laughs>
아, 너무 힘들어 하시는 기라. 아, 생각, 갑자기 생각이 많아. 아, 아,
왜?
똥, 똥.
양말 어때요?
영어 좋지. 보송보송하네, 이제.
와, 뽀송뽀송해요? 야, 이 거의 정상까지 올라왔는데 아직까지 뽀송뽀송하다는 건 양말이 <laughs> 진짜 좋다는 거네.
그러니까.
평소에도 이 양말 많이 신으시잖아요.
응. 이럴 땐 무조건이지, 이제.
등산할 때나 낚시할 때, 캠핑할 때, 바이크 탈 때, 자전거 탈 때, 운동할 때 이럴 때 막 신으면 끝내주겠네.
끝내주지.
똥 근데 땀 더 많이 흘렸다, 와. 와. 잠깐만, 겁나 힘들다.
사장님, 그 양말 어디 거라고요?
에코프릴리.
잘 안 들려요. 좀 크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에코프릴리요.
어, 어떻게 그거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이버.
네이버에?
에코프릴리.
어.
검색하시.
어.
다 왔다, 다 왔어.
백 미터, 백 미터.
백 미터 남았다. 관봉 영 점 일 킬로미터. 김진동 씨가 의외로 씩씩하게 잘 올라가네요.
허벅지 터질 것 같은데.
뭐가 터져?
허벅지.
아.
맞다.
다이어트 하디 잘 댕기네.
지기네. 사진 찍어야지.
상쾌하죠?
호수랑에 가봤어야 된다.
추워서?
아니.
땀이 나갖고?
아니, 아니. 이따 씻어야 되는데. 이거 또 입어야 되잖아.
양말을 또 신어도 돼요. 왜냐하면 냄새 소취율이나 이 거시기 하는 게 아주 탁월하기 때문에.
음, 이따 저거 실험 해보면 되겠다.
네, 실험해보면 돼요. 양말 살려면 어디로 가야 된다고요?
네이버에 에코프릴리.
응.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어, 꺼진다. 불 꺼진다, 불 꺼진다. 많이 간절하다.
니 절 안 했잖아. 빨리 절해라. 갑시다. 동우 내려가는 건 씩씩한데.
정말, 제일 무거우니까 제일 빠르지. 가속도 이빠이.
야, 내려가는 거 이렇게 씩씩할 수가 있나? 발 헛디디면 이거 바로 구른데 조심해야 된대.
너무 그 사람들은 골로 포기해야 되는 거야, 이거.
부처님 곁으로 가뿌는 기네.
응.
갈 수는 있으려나? 근데. 어이, 저래 잔망스럽노. 이거 영상 쓰겠나?
왜?
<laughs> 어?
센지.
우리 뭐 아무것도 못한 것 같은데?
어, 또, 저, 터키탕 가잖아.
약초탕.
응. 야, 김혜연.
야, 김나연인가? 김혜연, 김도연.
아직까지 발이 하나도 안 젖었다.
응.
진짜.
야, 이 좀 만지 그렇다, 근데.
진짜 하나도 안 젖었어. 땀이 나잖아.
응.
발가락 요렇게 이렇게 비벼보면 미끌미끌하잖아요.
응. 그렇지, 그렇지.
뽀송뽀송해요 지금. 파우더 뿌려야 하는 것처럼.
야, 삼십 년 전통 갓바위 어묵. 이 오뎅은 언제 먹어도 맛있다.
맛, 맛집이지.
네, 사우나 갔다 와서 먹는 게 더 맛있긴 한데.
사우나 갔다 다시 몰라.
어.
셔틀 오늘 이제 안 오죠?
지금 몇 시고?
열 시 삼십오 분.
이제 끝났지 싶은데.
안 와요?
어? 엿, 엿판다, 엿판다.
거의 옆하는 것 같은데.
응.
이끼 엿 물어.
응.
타임 엿 얼마예요?
오천 원. 자, 두 봉지 오천 원.
두 봉지 오천 원이라?
두 번 좋잖아.
두 봉지 다 주면 되겠네.
두 봉 드릴게요.
예, 이거 들고 갈게요, 그냥.
그래.
예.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 개.
예,
네, 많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파세요.
잣, 잣엿 있잖아요.
뭐?
우와.
잣, 잣엿.
욕, 욕, 욕 두 개네.
어, 어. 잔엿.
그거, 그거 진짜 맛있었는데.
어, 맞다, 맞다.
어.
올라온다.
어, 기다리다.
한, 한 명. 감사합니다.
아, 한참, 아, 한참 가긴 가야 되네.
그러니까, 모르겠다.
아. 야, 이 잘 됐다. 이 아다리가 이래 맞다.
응.
아, 멋지게 될 뻔.
기도다, 기도. 이게 백팔 배 해석된다.
좋다, 좋. 아, 그래 되나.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내 백팔 배 한 개를 여다가 이래 하면 안 되지.
네.
이랬어야지.
어, 여라 하면 안 되지.
큰 소리라니까.
어.
우리 큰 소리다. 육만 오천 원 썼으면 큰 소리다.
아, 저, 그거, 요, 요, 접고 올라가는 거네.
좋다. 공기 좋다.
신나 냄새가.
힘도 안 넣었어요. 이끼야. 이끼. 아유. 내한테 오잖아.
옳지.
이끼야. 아유, 이쁘다. 아이고, 이쁘게 생겼노.
옳지.
아이고. <laughs>
옳지.
일로 와. 이끼. 신이끼.
그 약물은 다 여기까지는 다 채우세요.
네.
그리고 욕조가 지금 야기차가 안 보이는데 요가 살짝 경사졌기 때문에 들어갈 때 미끄럼 조심하세요.
음, 아, 예.
요거는 얼굴에 슬쩍 발라가지고 조금 이따 헹구시면 돼요.
음.
그리고
음.
아, 예.
약은 끝나면 비누 하지 마시고.
예.
양말은 벗어보래.
너무 보송보송해요, 지금 느낌이. 없어요. 한 개도 안 난다, 진짜. 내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 맡아볼래?
어떤데?
냄새 안 나네.
저거 얼굴에 바르는 거 꿀 같던데 보니까. 이거 바르면 연애할 수 있나?
뭐하지? 자, 다시 신어도 새거 같이 신을 수 있다.
당연하지.
머리가 왜 이렇지?
형이 이래 하라 해가네.
아니, 나 그렇게까지는 하라 안 그랬다.
새 거라 그냥.
이게 무슨 양말이라고?
에코프릴리.
항균 양말.
어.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이버에 에코프릴리 치면 되지.
아, 양말 만족합니까?
어.
이 양말 이름이 뭐라고?
에코프릴리.
이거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두부 진짜 실하다. 이게 진짜 촌두부라.
우리 와촌이니까 손두부만.
아까 소원 뭐 빌었는데?
행복하게 잘 살게 해달라고.
니는?
아홉 번 차.
아, 그게 다라? 소박하네.
형 뭐 이랬는데.
동지 차 사게 해달라고. 간절하면 다 이루어진다.